모두가 기피하는 탱 딜, 텔, 탱 힐힐이잖아.
음.
아, 힐러 안 해, 사람들?
이해 완. 딜러가 많아.
딜러가 존나 많고 탱커가 없고 힐러가 그 다음으로 없고.
음, 신기하네.
오늘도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어요.
여긴 휴가 때 종종 왔어요. 안내가 필요하시면 언제든 말씀하세요.
내 포스트잇 어디 갔는지 아시는 분?
그 왼쪽 책장 위에.
왼쪽 책장 위에? 왼쪽엔 책장이 없는데?
그치, 왼쪽에는 베란다니까.
음.
<laughs>
난 제가 저럴 때마다 너무너무 짜증이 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너무 웃긴데?
<laughs>
멀리서 봤을 때는 희극이야.
그치. 야, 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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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 힐 밴 날라.
난, 난 가까운데? 난, 난 너무너무 가까운데.
왜 가까이 있었어? 오 씨발, 될 뻔.
아, 짜증.
쟤 자꾸 낚시갖고 오는데요?
어, 그니까. 무서운데?
좆댐! 나 갈고리 없음! 오케이.
갈고리가 없어? 알갈. 오른쪽에 한조 있다.
<laughs> 잘 가라 병신아!
조심해.
야미. <laughs>
근데 저걸 못 잡아, 겐지야. 뭐.
방, 방 개딸피 만들어, 만들어놨는데 왜 못 잡나 했다. 일로와 브리기테님! 어. 어, 잘 잤다. 씨. 이래도 호그해? 난 좋아. 형은 시즌 원부터 이 짓거리를 했어, 이 새끼야.
힐 밴 날라가, 힐 밴.
심지어 오버워치 시즌 원.
아, 진짜 너도 오버워치를 팔 년이나 했구나. 징글징글하다, 정말.
팔 년이라니 거의 한 구 년 했지.
여기 돼지.
잔다, 잔다, 잔다.
근데 이건, 이건 그래 안 됨.
왼쪽에 럭키헤드 조심. 한조 있다.
일로와! 야미! <laughs>
싫어요?
아, 안 된다니까.
여기 어, 힐 밴 빼자.
Overwatch 원 때 이거 하는 사설방도 있었잖아.
어, 어?
아, 하긴.
호그 낚시방.
그렇긴 해. 그 낚시방.
아, 인정.
형은 하오 하오 저 딱 짱깨 같은 닉네임.
어, 낙사하셨는데?
니가 어, 레전드. 어, 리오 니카 팬인데 카미카제.
응. 레알 카미카제인데?
어, 어라 알아?
헉,
어, 왼쪽 호그.
호그 왼쪽. 일로와!
일단 야무지다.
아까
방안, 언니 방안 조심. 이건 나이스.
사거리 없다.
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호그님? <laughs> 예, 예. 절로 가, 위도우 절로 가, 절로 가. 위도우 절로 가.
게임 개웃기네.
레알. 개질 게임인데?
제가 이번 판에도 유도, 아니, 호, 호그 한다, 안 한다.
연판? 안 할 것 같은데.
안 할 것 같아. 우물이랑 한 것 같은데.
우물은 인정이지. 근본, 근본.
맞아, 마우가 같은 거.
적을 우리한테 당기면 위험하지 않아요?
악마죠. 오버워치 낭만 찾아서 안 해.
아니요. 팀을 생각하는 것뿐이에요.
뭐하지?
그러면 좋겠네요.
뭐야, 이거? 이거 상호작용 키 뭐예요?
그거요? 마우스 왼쪽 딸깍이요.
근접은요?
F요.
<laughs> 오케이.
아이, 씨발, 메이 쌍년이.
어차피 브리는
그리는 그거구나.
근접이, 어, 위야.
응.
좋은데요?
일로와 시댁년아. 일로와 시댁년아.
아니, 호그, 호그 다음에 라인하르트야?
일로와 시댁년아. 붕. 이게 낭만.
낭만 좋댄다.
아메아메 돌진. 아 씨발 잔다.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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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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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렬.
우리 탱커 존나 낭만쟁이야.
맞돌 하이. 살려줄게.
힐 밴 넣으려고 그랬는데 네가 맞았네, 힐을.
맞돌.
수면 없어? 하나?
이게, 이 메이 미친.
어, 뭐 나,
어, 너, 너 못 살려.
<laughs> 어.
음, 위도우 있는 것 같아.
뭐야 이거. <laughs>
킬이 안 나.
응.
위도 오른쪽, 위도 오른쪽.
나 그거 어떻게 살려주냐?
힐 키트 먹고 살지.
응.
오른쪽 이 층.
지금 무슨 싸움을 하고 있는 거임?
아, 아프다. 아,
아, 씨발.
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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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돌, 넌 얼어라 이 새끼야. 존나 쳐맞아야겠지? <laughs>
아니, 게임 개재밌게 하네.
어, 너 또 잔다. 예전아 자는 중.
어떻게? 이 새끼 잡으러 가.
어, 저기 죽이러 가, 죽이러 가. 저, 저 십 년, 저 십 년. 일로, 일로, 일로.
<laughs>
<laughs>
어? 너가 어깨 잡았나? 어.
메이 비치.
어! 아, 위도우, 아. 뭐야. 저 어디 갔지?
어? 날아갔어. 나 밀었어.
아, 까비요. 홈런 까비. 딱 머리 내려 찍어야겠다, 이거는. 으레!
이
예.
예.
씨발.
즐기는 자를 이길 수 없다.
네. 네.
어? 나올.